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칼날 여왕의 탐색 유형 분석을 완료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데이터 저장소에 도착하는 예상 시간을 산출합니다.
쓸데없는 짓만 골라서 하는군, 짐. 멍청하게 여기까지 오다니.
오래 머무를 생각은 없어. 어쨌든 네가 유물을 찾으는 꼴은 절대로 못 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 우리 의료선을 사용해도 좋소. 저그를 피해 도시 각지로 병사를 수송할 수 있을 거요.
구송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이봐요, 여기, 여기!
명령 내리시죠. 자, 갑니다. 탑승 준비 됐나요? 구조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세요. 뭐라고요? 알았다. 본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레이너 특공대다. 우린 살았어.
탑승 준비 돼. 말씀하세요.
기다리고
명령 내리시죠. 도착해. 탑승 준비 됐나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뭐라고요? 어디로 출동할? 구조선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세요. 명령 내리시죠.
여기 좀 봐요. 옥상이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태울까요? 내릴 뭐라고요?
레이너 특공대? 우리도 데려가요!
명령 내리시죠. 누가 나 좀 구해줘요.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탑승 준비.
어이, 특공대! 우릴 좀 구해줘!
구송 준비 완료. 도착 일 분 전. 뭐 말씀하세요.
레이너 특공대다. 우린 살았어. 이봐요, 여기, 여기! 자, 이제 여길 뜰 수 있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 내리시. 탑승 준비 됐나?
에이, 깜짝이야.
뭐라고요? 알았다. 명령 내리시. 말씀하세요. 출발합니다. 탑승 준비 됐나요? 말씀하세요. 구조선 대기 중. 태울까요? 내릴까요?
뭔 일 있어요?
뭐라고요? 잘 알겠습니다.
어이, 여기 좀 도와줘요.
하나는 처리했고 계속하자, 제군들.
그랬었군. 메비우스 데이터 저장소. 나머지는 넘겨주지 않겠다.
이런. 하지만 캐리건은 다른 저장소가 어디 있는지는 몰라. 어서 움직이자.
데이터 저장소에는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좀 도와주세요.
브루탈리스크로 스탠먼이 연구해보고 싶어하던데 소원을 이뤄줄까?
알았다, 오빠. 물론이지. 자, 갑니다.
어디로?
다음은 출동 준비 완료.
구조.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명령 받았.
세울까요? 내릴까요? 탑승 준비 됐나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자, 다들 들었지?
뭐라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다, 오빠.
말씀하세요. 명령 내리시죠. 어디로 출동할까요? 구조선 대기 중. 통신 상태 양호. 자, 내리세요.
지원 바란다.
출동 준비 완료. 자, 이번엔 확실하.
네 친구 나르도 박사의 한심한 수작은 이미 꿰뚫어봤어. 난 그 유물의 정체를 알아. 그리고 그건 내 거야.
그게 뭐가 됐든 캐리건, 네가 가져가게 두진 않겠어.
저 칼날 여왕이라는 자는 정말 성가시고.
대장님, 저 땅굴벌레를 어떻게 하지 않으면 기지가 쑥대밭이 될 겁니다.
마지막 데이터 저장소가 파괴된 걸 확인했어. 빨리 탈출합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박.